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
네.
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잘 지냈죠?
어머니나 동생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있는데요.
어머니 동생은 요즘에 뭘 하고 계세요?
요새요.
네.
대학교, 엄마, 동생은 대학교 다니고 있고, 엄마는 직장 다니고 있죠.
이제 조한솔 동생은 뭘 하고 있어요?
동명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동명대학교?
네.
뭐 자활근로 한다는 소리 들었는데 해요?
아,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한 달에 얼마 벌어요?
한 달에 80만 원 벌어요.
많이 버네. 저보다 훨씬 많이 버는 것 같은데. <laughs> 아살라무 알라이쿰. 하나님의 자비와 평화가 당신에게 깃드시기를. 오늘 지금 할 토픽 주제는 여기 계신 무이미눌 이슬람 조한솔 분의 입교 계기에 대해서 인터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저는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자기소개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살라무 알라이쿰. 무이미눌 이슬람입니다. 저는 2010년 10월에 이슬람으로 개종했습니다. 이슬람 성원을 찾아와서 샤하다를 하고 이슬람식 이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2010년부터 2018년 현재까지 꾸준하게 이슬람 사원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들던가요?
첫째로 그 예배가 짧아서 보다는 예배가 절로 드린 것에 뭐랄까 진실하고 간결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서 마음에 듭니다.
음,
그리고 꾸준하게 자선을 하라든지 그런 꾸란의 메시지가 저는 마음 흥미로워가지고 이슬람에 꾸준히 관심 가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슬람의 의무인 예배는 매일 다섯 번씩 드리고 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5번씩 드리고 있는데, 5번 드리고 있는데 가끔가다 까먹어서 한꺼번에 할 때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취미 이런 걸 질문할 예정인데 혹시 좋아하는 운동 이런 거 있습니까?
아, 운동은 좋아하는 게 없고요. 책은 좋아합니다.
어떤 책 좋아합니까?
사회과학 쪽 분야인데 주로 주로 경제 쪽으로 돌아가는 책이라든지 그런 책을 선호합니다.
자유학,
네.
경제에 관한 뭐 유명한 사람이나 알고 있는 게 유명한 책 같은 게 있나요?
니걸 퍼거슨의 제국이라는 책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흔히 알고 있는 제국주의라든지 그런 쪽에 대해서 현재의 주장은 잘못되었으며 현재의 주장은 잘못되었으며 제국주의가 무조건 식민지들에게 불이익하지 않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게임을 좋아하나요? 게임 같은 거?
좋아하는 게임은 없는데 요새 마작에 관심이 가지게 되어요.
네. 아, 맞아.
네.
아, 해본 적 있습니까?
아니요, 그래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살면서 좋았던 기억이 어떤 좋았던 기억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어려운 인생을 살면서 좋았던 기억은 별로 없으나 저는 항상 나아지길 바라요.
좋네요.
네.
<laughs> 뭐, 이건 말하기 힘들겠지만 힘들었던 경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어린 시절부터 약 10년 동안 가정폭력을 하면서 큰 불행한 인생을 살았으나 저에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한테 가정폭력한 아버지가 처벌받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 안 좋은 걸 몰랐네요. 하나님께서 희망을 더 올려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해 주길 기도합니다. 이제 입교 계기는 아까 들은 것 대충 대략 들은 것 같은데 혹시 다른 게 있나요?
아, 따로 없습니다.
없습니까? 이슬람에 대해 질문하고 싶은데 이슬람을 보통 사람들이 IS처럼 뭐 테러리스트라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부정적이에요. 왜냐하면 IS라는 게 기존 극단주의 조직과의 차이점보다는 그냥 이슬람의 이름을 대표하지 않으면 대표하지 않나 단순히 이슬람의 이름을 대표하는 것은 오해를 받게 돼서 안타깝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슬람은 IS는 안 좋은 쪽에 부류 사람인데 이슬람을 말한 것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슬람에 대한 나쁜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슬람을 받아들이게 됐을 때 어머니나 동생이나 뭐 이런 분들의 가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별 반응 없었습니다.
아,
딱히 반대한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혹시 지금 어머니 계시나요?
어머니가요. 네, 지금 석천 삼동에 살고 있습니다.
아, 어머니 계십니까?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까?
아니요, 동생이랑 따로 살고 있습니다.
아, 할아버지나 뭐 이런 분들은 어떤 분이십니까? 혹시 기억나는
할머니가 기억납니다.
할머니 어떤 분이셨습니까?
가정폭력에서 저를 약간이라도 지켜준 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되게 좋은 기억이네요. 이슬람을 받아들이고, 받기 전에, 이슬람 받아들이고, 이제 받아들이고 와서 삶의 변화란 게 어떤 변화가 있었던가요?
삶의 변화는 약간 인생이 올바른 길을 찾게 되었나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슬람을 믿기 전까지는 교회 부모님이 할머니 강권으로 교회에 다녔으나 별다른 만족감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목사가 뭐 가자, 뭐 가자, 이런 데 가자 말은 많지만 소규모 개척교회라 별다른 비전도 안 보였고, 그래서 차라리 이슬람을 믿는 지금이 훨씬 더 만족도 면에서는 낫다고 생각하며,
목사님을 좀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슬람의 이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종호 이맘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 계획 같은 게 있나요? 뭐, 어떤, 네.
산업기사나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해 기술자로 취급받고 싶습니다.
어떤 기술을, 산업기술자. 아, 그리고, 이제 다른 질문인데, 혹시 좋아하는 꾸란 구절이 있나요?
수라트 이클라스 있습니다.
이클라스 한번 지금 읽어볼 수 있을까요?
꿀 후알라후 아드 알라후 사마드 얌 얄리드 왈람 야쿨라후 쿠판 아드.
왜 꾸란을 듣고 왜 예배하는지,
저는 무슬림으로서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듣고 예배하고, 아.
네, 맞습니다.
이번 주말에 어디 갈 계획이에요?
이번 주말에요, 이슬람 사원에 갈 계획이에요.
오, 이슬람 사원에서 어떤 거 해요? 이번 주말에?
이번 주말에는요, 거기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종호 이맘을 만나야죠.
아, 예배드리고.
네.
이슬람 사원에서 예배하면 집에 하는 것보다 좋아요?
당연히 좋죠.
어떤 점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이슬람 사원에서 예배하면?
좀 가벼워지고 좀 자유롭다는 느낌 들죠.
오, 자유롭다.
네.
그리고 이종호 이모님 만나니까 좋겠네요, 이제.
네.
인도네시아에 갔는데, 되게 좋았어요. 사람들도 되게 진짜 좋고, 그 여자분의 가족들도 저한테 진짜 잘해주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인도네시아 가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제가, 형제님께 그 책을 두 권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이제 여기는 예언자 살랄라hu 알라이히 와살람의 무함마드 살랄라hu 알라이히 와살람의 책. 이 책은 이슬람에 대해서, 그리고 예언자 무함마드에 대해서, 과학에 대해서, 그리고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네.
보면 알겠지만 사진도 많이 있고 읽기 편할 거예요 아마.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음식도 나와 있고 서예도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는 한솔 씨가 좋아하는 음식 요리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자, 이게 뭐가 있냐면 한번 보여봐볼게요. 오, 갈비구이.
맛있겠네.
예, 갈비구이 다음에 한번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요리법도 나와 있고 영어로 나와 있긴 한데 한글로 나와 있네요. 조리법, 재료, 양념 나와 있고, 알아보겠긴 한데 이거를 다음에 이제 어디 놀러 가서 같이 먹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는 꾸란을 듣는 것입니다.
أعوذ بالله من الشيطان الرجيم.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 الرحمن الرحيم. مالك يوم الدين. إياك نعبد وإياك نستعين. اهدنا الصراط المستقيم. صراط الذين أنعمت عليهم غير المغضوب عليهم ولا الضالين.
저는 꾸란 읽는 걸 좋아합니다. 마음도 맑아지고 꾸란을 읽으면 마음도 맑아지고 정신이 상쾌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와 함께 꾸란의 책을 한번 사모해보지 않을까요?
오늘 만나서 즐거웠고 다음에 그 소갈비 먹으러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네.